마지막 이천십오 년 일월 이십칠일 마지막 연승자 천퍼 선수의 오 연승이냐, 아니면 졸려쿵 선수의 마지막 연승 브레이커냐, 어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역시 당연히 인기 있는 강변맵입니다. 강변맵. 자, 지금 스나전이 일단 많이 보이고 뭐 그러는데 일단 이번 판도 스나전입니다. 자, 폭탄을 서로 같은 종류, 케이크도 아쿠아뱅 이공이도, 이공이로 갔죠. 자, 폭탄 피하면서, 아, 폭탄 마지막에 맞았어요. 자, 천퍼 선수 들어갑니다. 아, 딱 맞춰서 일어났지만 그래도 잡혀버리네요, 졸려쿵 선수. 자, 천퍼 선수 역시나 사 연승한 패기로 일 점 가져갑니다. 자, 여기서 졸려쿵 선수 폭탄 던지고 하나 더 있겠죠? 폭탄 하나 던지면서 여기서 안 맞았죠? 아, 졸려쿵 선수 스나실력 약간 좋은데요? 저런 저거를 일단 노리기 노렸죠? 예, 아주 좋죠. 아, 근데 천퍼 선수가 직진을 쓰면서 아, 도망가는 거 노렸습니다. 아, 폭탄 소실 없이요. 결국엔 점수가 이 대 일 되면서 꿈의 마리님께서 스티커 하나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려요. 감사드립니다. 자, 클랜 홍보하지 마시고요. 자, 여기서 천퍼 선수, 천퍼, 아, 폭탄! 아, 피했죠? 아, 천퍼 선수 상대방의 시야에 가려가지고 숨었습니다. 약간 조금, 좀 옆으로 숨었어요. 그래 졸려쿵 선수 못 봤죠? 그걸로 잡아내네요. 그걸 이용해가지고. 자, 졸려쿵 선수 이거, 아, 또 지금, 아, 지금 타이밍이 아주 좋아요. 졸려쿵 선수 이거 약간 마음을 놓으면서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천퍼 선수 아주 그냥 적절하게 지금 폭탄도 들어가고 위치 선정도 좋고 그렇네요. 삼 점 차이가 났습니다. 삼 점 차이. 자, 여기서 폭탄 던지면서, 아, 보조! 아, 간단하게 그냥 보조로 반, 반샷이라고 보조를 쏘면서 일 점을 채워나가네요. 사 대 이 상황입니다. 자, 첫 번째 선수 폭탄. 폭탄 한 번 더 던지겠죠? 이러면서 앞으로, 앞으로 안 가죠. 그렇죠. 아, 앞으로 안 가죠. 자, 여기서 폭탄. 자, 여기서, 여기서 들어가죠. 들어가죠. 여기 너무 뻔한 하면 안 돼요. 아, 반샷, 반샷, 반샷. 이거 짜증나지. 반샷. 그냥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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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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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저도 짜증났죠. 예. 아, 저것 때문에 그래도 폭탄을 잡아내네요. 아, 삼 대 오가 됐습니다. 삼 대 오. 자, 이거 아직 졸려쿵 선수 이길 수도 있고요. 예, 천퍼 선수 아직 몰라요. 자, 폭탄 안 맞았고요. 천퍼 선수도 자기네 기지에서 있겠다 이거죠. 자, 폭탄 던졌습니다. 실패. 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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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반샷 또 맞을 수 있죠? 자신 또, 자신이 맞았어요, 반샷. 자, 여기서, 아하, 반복. 그것도 캐뽀예요, 캐뽀. 짜증나는 캐뽀. 그래서 삼 점 차이, 삼 점 차이입니다. 근데 아직도 할 수 있어요. 예. 아직 이길 수는 있습니다. 리스폰 빠르게 하면요, 이길 수 있습니다. 리스폰 빠르게 하면 이게 변수예요. 그래서 빠르게 이길 수 있는데, 자, 여기서 들어, 아, 이러면 무승부까지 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면 예. 천퍼 선수가 지금 아주 적절한 위치로 해가지고 노줌, 적절한 노줌에다 해가지고 지금 잘 잡고 있어요. 자, 이거 봤죠? 봤죠? 이거? 자, 여기서 여기서 팡을 하고 리스폰 빠르게 해야죠. 리스폰 빠르게. 지금 삼 점 차이에요. 일 분밖에 남지 않았어요. 자, 빠르게 가야 돼요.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자, 폭탄 던지면서 천퍼 선수가 자, 빠르게 가야 된다. 오십 초, 오십 초, 오십 초, 오십 초. 빠르게 가야 돼. 폭탄, 폭탄 맞았어요. 폭탄 맞았어요. 폭탄 맞았어요. 자, 이거 잡았죠? 꼈어요, 이거. 아, 왜 끼니? 아, 이거 왜 끼니? 시간이 사십 초, 삼십 초, 사십 초, 사십 초. 또 꼈어요, 이게. 아. 이게 뭔가요? 지금 삼십 초 남았어요. 삼십 초. 동점, 최, 최소 동점, 최소 동점, 최소 동점. 폭탄 던졌죠? 폭탄 실패했어요. 자, 졸려쿵 선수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망했어요. 망했어요. 망했습니다. 망했어요. 그냥 개망해. 좀만 망했어요. 아. 이렇게 되면 졸려쿵 선수가 계속 잡히면서 천퍼 선수가 구 대 오로 일 라운드를 가져가게 됩니다. 꿈의 마을님께서 스티커 하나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려요. 감사드립니다. 로보나 캣보나 뭐 그게 그냥, 그냥 캣보로 편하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 자, 이번에는 아이스 얼음동굴. 자, 이거는 천퍼 선수가 역시 당연히 유리하죠. 왜냐? 일 라운드를 가져갔으니까요. 여기는 맵이 크고 기지 방어를 하기 편하기 때문에 천퍼 선수는 아마 가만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졸려쿵 선수는 지고 있기 때문에 찾으러 가겠죠. 예. 찾으러 가겠죠. 그리고 난 추워요. 아이씨. 턴을 먼저 와. 음. <laughs> 하여튼 졸려쿵 선수는 일단 가만히 있긴 한데, 근데 자, 그거 알아요? 이 컨텐츠는 모든 게 다 가능합니다. 인선 뭐 스샷 뭐 이런 거 아닌 이상, 예, 핵 유저 뭐 그런 거 아닌 이상 방풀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예, 방풀 가능해요. 폭탄, 아 근데 방풀 안 하는 거죠? 자, 여기서 여기서 발사 받았어요 지금. 아, 졸려쿵 선수 너무 급했습니다. 예, 폭탄 앞으로 한번 던지고 갈 수도 있는데 너무 급했어요 지금. 아, 하여튼 지금 일 점 따, 따였습니다. 졸려쿵 선수. 자, 천퍼 선수 이대로 지금 오 연속 달릴 수 있어요. 오, 천퍼 선수는. 자, 여기서 졸려쿵 선수 시야 보고요. 안 보이죠? 그냥 안 보이죠? 근데 방풀하면 돼요. 방풀하면. 방풀 그냥 그 방풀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는 있고. 그렇죠. 봤죠? 방풀. 근데 폭탄이 닿질 않네요. 자, 여기 봤죠? 봤죠? 여기서 자, 들어가겠죠? 졸려쿵 선수 들어갑니다. 천퍼 선수 이거 막아야 돼요. 창과 방패, 창과 방, 방패 싸움이에요. 자, 폭탄 던졌습니다. 아, 자, 피했고요. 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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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천퍼 선수, 아니, 천퍼 선수 아니고 졸려쿵 선수 안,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됩니다. 예.
자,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가야 돼요. 자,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서, 아, 졸려쿵 선수 이러면 안 되는, 무빙이 끊기면 안 돼요. 벽을 가진 선수가 일단은 이십 퍼센트 더 유리하거든요. 왜냐? 자신은 숨으면서 공격할 수 있는데 나는 몸을 보이면서 공격해야 돼. 그래가지고 먼저 앞까지 무빙을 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 아, 지금 첫, 첫번 선수 이거 잡아야죠. 아, 졸려쿵 선수 상대 위치를 못 봤어요. 이거, 아, 이러면 삼 대 영까지 점수가 벌려지죠. 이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직, 근데 아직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아까 계속 말씀드리는 거 말씀드리자면, 일단 자신도 벽이 있게 앞까지 무빙을 했어야 돼요. 근데 아까 졸려쿵 선수는 무빙을 안 하고 그냥 가다가 한번 멈췄다가 한번 멈췄다가 이랬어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벽이 있는 천포 선수가 유리했었죠. 자, 천포 선수 약간 도망가면서 상대 위치를 방풀하고 있겠죠. 그렇죠. 서로 방풀하고 있을 겁니다. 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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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발 한 발 중요합니다. 막 쏘면 안 돼요. 한, 막 쏘면 안 돼요. 자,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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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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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자, 저기서 여기서 여기서. 자, 도망가고 있죠? 폭탄, 폭탄 맞았어요! 맞았어요! 이거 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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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죠. 그렇죠. 자, 근데 일 분밖에 남지 않습니다. 빨리 태어나게 해야 돼요. 그렇죠. 빨리 태어나게 해야 됩니다. 자, 자, 동점을 해가지고 최소한 동점이라도 해야 됩니다. 자, 천포 선수 지금 기재 있고요. 졸려쿵 선수 지금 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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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던져요? 폭탄 던지면 던집니다. 던져, 안, 안, 안 맞았어. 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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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폭탄 저것도 이상하게 가죠? 자, 여기서 노줌, 노줌! 따야 돼요! 따야 돼요! 잡아야 됩니다! 잡아야 돼요! 아, 졸려쿵 선수 망했어요. 망했습니다. 망했어요. 개망했어요. 좀 망했어요. 그냥 망해버렸어요. 이러면 삼십 초 삼 점 차입니다. 이거는 그냥 복구할 수가 없습니다. 예. 복구할 수가 없어요. 아, 졸려쿵 선수 아쉽고, 천포 선수는 오 연승을, 오 연승, 오늘 오 연승을 달성하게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아, 저희 방송 연승전 일 대일 연, 퀵뷰 연승전 컨텐츠 일 차인데요. 지금 최고, 최고 연승 오 연승 점, 천포 선수를 달성하게 되네요. 축하드리면서 퀵뷰를 결국엔 한 달에다가 일주일씩 더 갖고 있습니다. 아, 자, 일단 축하드립니다. 아, 오늘 킬프 열 개는 다 썼습니다. 예, 이거 퀵뷰는 나중에 제가 오늘 안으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예, 아, 오늘 방송 일단 버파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예, 일단 녹화 정리하고요.